자, 칠판 보시면요. 6번 10분의 1 플러스 100분의 2 플러스 100만 1000분의 얼마? 1 플러스 만분의 2 해서 가는 거야. 소수로 고쳐. 0.1 얘는 0.02 0.001 0.0002 해서 가는 거야. 그러면 0.1 더하면 2 1, 2, 1, 2 해서 가는 거네.
오,
그러면 0.12에 도트 두 개 찍으면 되는 거네요.
기하분수인데요?
아니 일단 됐어?
아, 네.
그러면 99분의 얼마? 12. 3으로 약분하면 3, 4, 12, 33. 그러므로 33분의 4가 답이 되겠네. 이해 갔어? 수인이 됐어?
네.
응. 예은이 됐어?
네.
응. 자, 그 다음 7번. 자, 7번도 못한 것 같은데 수인이 거 보니까.
네.
맞아?
그냥
응. 자, 저거 어떻게 풀었어, 수인아? 아예 못 풀었어? 응?
그 식을 세웠는데, 식을 세웠는데 어떻게 풀지 모르겠어요.
응? 응. 식을 세웠는데 어떻게 풀지 몰라요? 식을 어떻게 세웠어요?
그 는 해가지고 했어요.
어떤 자연수에 어떤 자연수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니까 뭐라 넣는다? X. 우석아 이해 갔어?
네.
응, 우석이는 맞은 것 같은데 그래도 다시 한번 보세요. 7번. 어떤 자연수 X에 4.5의 도트를 곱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4.5를 곱했대. 4.5의 도트는 4.5 가는 거고 4.5는 4.5만 끝나는 거잖아. 그럼 누가 더 커? 5 가는 게 더 크죠.
오,
그럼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줬더니 바르게 이것을 곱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얘를 곱했더니 바르게 계산한 거보다 0.5가 작게 됐대. 그러면 차이가 얼마가 났다는 얘기야? 0.5. 수인이 여기까지 됐어?
네.
여기까지 돼, 안 돼?
네.
안 된 것 같은데.
네, 됐어요.
진짜?
네.
그럼 분수로 고치세요. 얼마분의? 9분의 45 마이너스 4잖아. 점 찍힌 거 하나니까 9 하나. 전체 45에서 앞에 있는 거 4 하나만 빼주면 되잖아. 여기까지 되니? 얘 x 마이너스 얘는 얼마분의? 10분의 45x는 10분의 얼마? 5. 얘 계산하면 얼마? 41. 양쪽에 얼마 곱하면 되니? 수인아 얼마 곱해?
9.
90을 곱해야죠.
네.
9하고 10하고 90을 곱할 거야. 그럼 여기는 얼마? 410x 마이너스 9 곱하니까 9, 45, 36. 그러면 얼마 나와? 405 나오나? 맞아요? 응? 계산은 니네가 해야지. 나와 안 나와? 45 곱하기 9 하셔야죠.
음.
9, 45, 4, 9, 36, 40. 그러면 405x는 90 곱하니까 9, 5, 45. 예, 계산하면 얼마? 5x는 얼마? 45. 그럼 x는 얼마 나와?
9. 9.
X는 얼마 나와요? 9 나오네요. 맞아요?
네.
응, 이렇게 푸는 거. 됐어?
네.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고요. 예, 똑같은 얘기지? 맞니?
네.
그럼 얘는 식 어떻게 세울 거야? 우석아, 식 어떻게 세울까? 어떤 자연수 x에 4.6의 도트를 곱해야 되는데 자연수 x에 잘못 곱해서 4.6을 곱해였더니 바르게 계산된 거보다 0.3의 도트가 작아졌다. 분수로 고치니까 9분의 46-4 빼면 얼마?
42.
42x 마이너스 10분의 46x는 10분의 3이다. 오케이? 약분할 수 있는 거 하고 곱해도 돼요. 그게 더 쉬울 수 있어요. 얘 3으로 약분하니까.
선생님, 저거 도트 찍혀 있는데 0.3이요?
9분의 3 그럼. 자, 3, 3, 1은 3, 3, 4, 12. 2, 5. 얼마? 2, 23, 3, 3분의 1. 그럼 양쪽에 얼마 곱하면 되니? 15. 15 곱하니까 여기다가 5 곱해야 되는 거죠?
네.
5, 4, 20에 70x 마이너스 3 곱하니까 69x는 여기 5, 5 나오겠네. 그리고 x는 얼마다? 5다. 이해 갔어? 응. 충분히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문제들이고요. 자, 그 다음 9번. 기약분수 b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는데 지연이는 분모를 잘못 봐서 뭐를 잘못 봤대? 분모 99분의 37이야. 그런데 분모를 잘못 봤으니까 x를 쳐. 됐어? 민정이는 분자를 잘못 봐서 90분의 47 마이너스 4. 그러면 얼마? 43. 오케이? 그럼 얘는 뭐를 잘못 본 거야?
분자.
분자. 그러면 분자를 없애. 그럼 최종 나온 거는 뭐니? 90분의 37 나왔네.
그러면 A는 얼마? 얘가 B분의 A잖아. 그럼 A는 얼마? 37, B는 90. 순환소수로 나타내래요. 2번은. 그러면 90분의 37 순환소수로 나타내려면 수인아 얘 뭐 해야 돼? 직접 나누기 해야 돼. 2.432 여기에 도트 2개. 하나는 찍히고 하나는 안 찍혀야 되겠네. 맞니?
네.
응? 그런데 얘 기하분수로 고친 거잖아. 저기는 바뀌었죠? 문제가. B분의 A가 아니라 A분의 B잖아. 그러면 얼마분의? 37분의 90으로 가야 되는 거지. 수인이 여기까지 갔어?
네.
그러면 2.43 얼마? 이거는 니네가 해야 돼. 2. 직접 나누기 하세요. 오케이?
네.
어떤 기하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데 재열이는 분자를 잘못 봤네. 시험 문제 나온다는 얘기야. 이런 게. 99분의 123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99분의 122야. 뭐를 잘못 보고? 분. 얘는 누구를 잘못 봤어? 분자. 그러면 분자를 잘못 봤고 분모를 맞게 본 거고, 슬기는 분모를 잘못 봐서 90분의 112 마이너스 11이야. 그럼 90분의 얼마? 101 나왔지? 그러면 얘는 분모를 잘못 봤으니까 분자를 맞게 본 거네. 그러면 얼마분의 처음 기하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어라. 그럼 얼마분의? 99분의 101. 얘도 수인아 뭐 한다? 직접 나누기 한다. 1.02에 도트 2개. 이러면 어렵지 않게 충분히 풀